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앞에 보이는 인피니티의 QX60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차량이 다들 아시겠지만 잔고장이 진짜 없죠. 거의 한 20만 킬로 넘을 때까지 주행을 해도 잔고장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 상당히 내구성이 짱짱한 차량인데요. 내구성이 좋은 만큼 신차가도 상당히 비쌌습니다. 6,290만 원을 자랑한 차량이지만 지금 현재 폭풍 감가를 맞은 상태에서 중고 시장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일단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인피니티의 QX60 3.5 AWD 항시 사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7년 11월 23일 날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2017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56,300km 주행을 했고요. 차량의 성능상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아예 없는 깔끔한 내용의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신차가가 6,290만 원이었지만 지금 중고시장에 판매하고 있는 금액 2,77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더군다나 이 차량은 외관 지금 블랙 색상에 실내는 브라운, 초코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내까지도 상당히 감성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범퍼 쪽에는 전방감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그릴 쪽은 크롬 라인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헤드라이트와 그리고 본네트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이 블랙바디 차량은 아무래도 이제 관리를 좀 못하게 되면은 장기수도 잘 보이게 되고 사용감 자체가 잘 느껴질 텐데, 이 차량 전차주분께서 차량 관리를 상당히 잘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롬 라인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전체적인 전면부 외판과 헤드라이트 상태까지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가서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 타이어 잔여량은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도 너무 훌륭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자, 뒷타이어 컨디션도 상당히 많이 남아 있어요. 뒤에도 90% 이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 상당히 훌륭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외판 영상으로 쭉 보여드릴 건데요. 광 상태 너무 잘 살아있죠? 거울 같은 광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서 제 몸이 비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차량들까지, 주변 배경까지도 비칠 정도로 광 상태가 너무 잘 살아있습니다. 자, 외판에는 문콕도 단 한 군데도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외판 데미지까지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부에는 루프 바 탑재가 되어 있고요. 또 위쪽에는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뒤 후면부로 넘어가서 뒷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뒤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후방 카메라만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 아니고요. 전방에도 카메라가 있고요. 후방에도 카메라가 있고, 그리고 양쪽 사이드 미러에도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around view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규격이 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좁은 골목 주행하실 때 혹시나 옆에가 좀 긁히지 않을까, 파손이 되지 않을까, 손상이 가지 않을까, 이런 염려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around view 기능이 있기 때문에 위에서 카메라가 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션을 보여주죠. 그렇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그리고 좁은 길 지나가실 때도 안전하게 안심하시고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도 일반 트렁크 아니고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브라운 계열의 매트를 장착을 하셔서, 맞춤형 매트를 장착을 하셔서 안에 내장재까지도 깔끔하게 관리를 잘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부의 내장재도 상당히 깔끔하죠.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 닫을 때는 이렇게 버튼으로 또 닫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또 폴딩이 가능하죠. SUV 차량이기 때문에 버튼으로 눌러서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넣고 올리고까지 이런 식으로 버튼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3열을 굳이 손으로 안 하셔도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시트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넣을 때는 위쪽에 있는 레버로 미시면 되시고요. 올릴 때는 양쪽에 버튼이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기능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2열을 만약 폴딩을 하게 되면은 평탄하고 완벽하게 되는 차량이라서, 그리고 이렇게 매트까지 시공이 되어 있죠. 엠보싱, 쿠션이 있는 매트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누워서 차 안에서 주무실 수 있는 그런 편안하고 안락한 공간까지도 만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제원 자체가 너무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캠핑용으로 이용하시기 상당히 좋고요. 차량 또 힘이 워낙 좋죠. 이 차량이 또 AWD 항시 4륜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3500cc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카라반 갖고 계시는 분들은 카라반 이용하실 때도 상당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자, 운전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뒤 휀다, 그리고 뒷도어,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자, 영상을 쭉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광 상태 어마무시하죠. 주변 배경이 동일하게 비칠 정도로 광 상태 너무 잘 살아있고요. 여기 측면부로 봤을 때는 마치 거울 같은 외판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휠 컨디션도 이쪽 운전 측면 라인도 너무 깔끔한 상태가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외관이 큰 만큼 앞좌석마저도 엄청나게 넓고 큼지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일단 시트 컨디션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운전석 시트, 조수석 시트, 자, 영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사용감 정도 느껴지고 있지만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그리고 시트 색상은 앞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초코 브라운 계열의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일반 시트가 아니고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 1번, 2번 와서 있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전동 시트 아니고요, 워크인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측면부에서도 이게 시트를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 볼 건데요. 이 차의 또 장점이 SUV 차량이지만 웬만한 세단 못지않은, 웬만한 대형 세단 못지않은 정말 정숙한 엔진음을 들려줍니다. 자, 그만큼 지금 차량이 주행을 했을 때 실내에 탑승하신 분들의 편안함을 좀 유지를 시켜줄 수 있는 정숙성까지 겸비한 대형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에 전방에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56,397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쪽 보시게 되시면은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반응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빠른 반응 속도로 핸들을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지금 좌측에는 후방 카메라 이렇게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고요. 우측에는 around view가 나오고 있죠. around view도 가이드라인 나오면서 타이어 위치까지도, 타이어 각도까지도 나오고 있는 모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하단부로 보시면 차량에 공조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풀 오토 에어컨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CD 플레이어와 그리고 그 하단부로는 깊게 뻗어 있는 수납 공간, 전체적인 디자인은 우드, 실버, 그리고 블랙, 그리고 시트는 초코 브라운으로 상당히 럭셔리하게 조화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아봉 우측으로는 컵홀더 두 개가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운전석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조수석에도 통풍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요 스크롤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armrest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armrest 규격도 엄청 커요. 빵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빵이 클수록 실내 공간이 엄청 넓다는 거죠. 그래서 길이뿐만이 아니고 실내 폭까지도 상당히 넓은 차량이라서, 자, 앞좌석만 넓은 게 아니고 이쪽 규격이 크다는 거면은 뒷좌석까지도 엄청나게 넓게 재원이 잘 빠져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 크기가 큰 만큼 수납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2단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시가잭, 그리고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잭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또 2열이랑 3열에 탑승하신 분들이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글라스 루프까지 뒤로 쭉 빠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 앞좌석에 있는 간단한 옵션들과 그리고 실내 공간 상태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전체적으로 지금 핸들 까짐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 핸들도 이렇게 커버를 씌워서 깔끔하게 잘 이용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이 자주 닿는 버튼들, 예를 들어서 엔진 스타트 버튼이라든지 여기 핸들 리모컨, 자, 핸즈프리 기능들, 요런 기능들에 손이 많이 가죠. 손이 많이 닿는 부분에 옆에 코팅이 까질 수도 있고 해질 수도 있지만 그런 현상들을 일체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그 천장 부분도 이제 오염이 쉽게 될 수도 있지만 오염된 부분들도 일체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실내 도어부터 해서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 완벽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아, 그리고 방금 확인했는데요. 기름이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보통 이제 중고시장에 차량 판매하시면은 진짜 끝까지, 진짜 바닥이 날 때까지 다 사용을 하시고 판매하신 분들이 많은데 지금 절반 이상 남아있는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 차량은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 전체적인 경정비가 완벽하게 지금 끝난 차량이에요. 이 차량이 또. 자, 그렇기 때문에 차량 구매하시고 나서 다른 뭐 별도의 차량에 돈 들이실 것도 없고요. 뭐 기름 넣으실 필요도 없이 그냥 그대로 출고하셔가지고 주행하시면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뒷좌석 넘어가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동일하게 초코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 이 차량 옆에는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 이 레버는 뒤에 3열로 사람이 통과할 수 있게 통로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간을 마련을 해서 뒤로 넘어갈 수 있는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평소에는 원래의 시트 모양으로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이 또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각도까지도, 자, 이런 식으로, 자, 앞으로 각도를 또 이렇게 뉘을 수가 있고요. 뒤로 이렇게 또 뉘어서 누워가는 포지션을 편안하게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으로도 보이시겠지만 뒷좌석이 엄청 넓어요. 자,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 상당히 적합한 차량인데, 자, 이렇게 포지션도 또 뒤로 이렇게 누워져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목베개만 딱 이렇게 착용을 하시고 뒤에서 편안하게 주무시면서 동승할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열에도 이게 독립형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공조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도 온도를 조작을 하면서 시원하고, 그리고 겨울에는 또 따뜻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하단부에는 이렇게 시가잭이 있고요. 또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위에는 이렇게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글라스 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 내장재 엄청 깔끔하죠. 앞좌석만 깔끔한 게 아니고요, 뒷좌석도 엄청나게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도 너무 좋고 지금 실내도 상당히 좋은 걸로 봐서는 전차주분께서 차를 상당히 애지중지 탑승을 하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